정말 중요한 게 지금 밑에 보시면 다른 쪽 온수나 전기 매트의 열전도를 조금 비교해서 보여드렸죠. 다른 쪽 열전도는 이게 약간 표면만 조금 따뜻한 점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. 근데 탄소 매트가 좋은 건 그 피부 속 깊이 침투합니다. 원적외선이 우리한테 유익한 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부분이 깊이 침투가 되기 때문에 단순히 고객님, 이 피부 표면이 따뜻해진다, 그런 걸 넘어서서 피부 속 깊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매트들 좀 사용하고 나면 찌뿌둥하기도 했고, 내가 뭔가 겉은 따뜻한 건 알겠는데 뭔가 점점 몸을 움츠러들게 되죠. 이불을 더 감싸게 되죠. 그런 부분들은요, 고객님, 내가 속 깊까지 따뜻하지 않아서 그래요. 단순히 내가 이불 더 쭉쭉 잡아 끌면서 내가 몸을 움츠렸던 분들은요, 고객님 바꾸세요. 탄소 매트로 좀 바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초코샤브리님이 꿀잠 자겠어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원적외선이라는 게 단순히 따뜻함에 멈춘 게 아니라 속까지 깊이 침투되는 따뜻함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뭉친 근육도 피로 회복도 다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께서 좀 이 부분 원적외선이 좋은 거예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원적외선 치료되나 치료 효과 이런 거 많이 누리시는 게 어디 가서 원적외선 쭉쭉 쐬주고 그런 치료기기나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원적외선이 그만큼 우리 몸에 유익하다라는 점 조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단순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겉 표면이 따뜻한 걸 넘어서 속 깊까지 침투되는 따뜻함, 오늘 퀸레이블의 이 탄소 매트로 좀 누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